지금 이 타이밍 카드 묶음이 현재 98장당 1 divine, 이 시점이 올 때부터 강탈에서 나오는 카드 묶음은 이제 전부 다 묶음으로 파세요. 왜 그러냐 이제 보여줄 건데 <laughs> 대강탈이거든요. 대강탈에서 Alt를 누르면 이 카드 묶음이 보여요. 지금 3개, 뭐 여긴 아무것도 없고 밀수봉, 이 종류 상관없어요. 그냥 카드 묶음 많은 거, 카드 묶음 2개, 카드 묶음 1개, 화폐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합니다. 5개, 5개 이상 카드 묶음은 전부 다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요런 것들 그냥 와카노한테 가가지고 드러내기 전부 다 그냥 하세요. 아, 이거는 다 돼있지. 자, 그리고 이게 꽤나 비싸거든요, 드러내기가. 그래가지고 이 도둑증표는 무조건 사세요. 고민할 필요 없이, 아 그래도 파밍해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? 무조건 사십시오. 진짜 무조건 사세요. 이거는 그래도 얻는 게 더 좋지 않나요? 라고 가끔씩 질문이 와요. 어리석은 겁니다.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. 자, 1divine 도둑증표 6만개. 6만개 언제 캘 거예요? 그냥 강탈에서 카드 묶음 100장 팔아가지고 1divine에 이거 사는 게 나아요. 자, 지금 이렇게 그냥 도둑증표 사세요. 이 존내 싸. 하다 보면은 이거 언제 모아. 이 모으는 시간에 대강타를 수십 바퀴를 돕니다. 3divine 안 아까워요. 이거 어차피 이렇게 사놓고 하루는 넘겠습니다. 강탈 사물함에 이제 집어넣으면 17만 개가 있죠. 네, 금방 쓰기는 해요. 근데 이 금방 쓰는 게 도면을 까느라 그런 거예요. 자, 도면 드러내기 그냥 하십시오. 여기에서 카드 묶음. 카드 묶음이 지금 비싸잖아요. 이런 것들 다 까주고 카드 묶음 이런 것들만 다 까주면 돼요. 자, 됐어요. 이제 드러내기 다 했죠? 그 다음에 이것은 만약에 내가 경보관리를 진짜 못하겠다 하시면은 이 옵션에 보면은 제일 위험한 능력치들이 있어요. 지금 맨 밑에 줄에 경보 레벨 1초마다 0.2%씩 증가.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거 강탈하시다 보면은 좀 천천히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절대로 고르시면 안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옵션들을 걸러주는데 또 하나가 더 있거든요. 여기 있네요. 맨 위에 줄에서 두 번째, 경보 레벨이 최대일 때 즉시 폐쇄. 즉시 폐쇄하면은 마지막에 있는 걸 못 가져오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능력은 다 걸러줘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하나하나 거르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전부 다 정제업으로 발라서 일반으로 돕니다. 일반이든 레어든 드랍의 차이가 없어요. 상자를 열 때는 이 맵의 능력치를 받지 않거든요. 아이템 수량이나 뭐 희귀도 그런 거 전혀 안 받아요. 몬스터를 잡았을 때만 영향을 받는 거지 필요 없는 겁니다, 한마디로. 그리고 이거를 하실 때 장신구 부분 있죠. 장신구 부분은 뭐 기본 화폐 복제 뭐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하이엔드 장비로 가면서 하는 거지 지금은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작업 속도만 늘려주면 돼요. 왜냐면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. <laughs> 자, 그래가지고 강탈 갈 건데 이거를 했을 때 계획실에 가가지고 이런 거 있죠. 전부 다 짜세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대강탈 가이드에 어떤 것들을 하는지, 어떤 NPC가 가장 좋은지 뭐 순서 같은 거 다 적어놨어요. 이거는 투별 대강탈 이렇게 치면은 나오거든요. 대강탈 가이드로 이 자세히 보기란에 덧해제는 1순위가 빈대리, 자물쇠 따기 1순위 카르스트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. 그리고 이게 왜 순위별로 적어놓냐면 여기서 지금 나일스잖아요. 근데 여기에 보면 나일스가 또 있어요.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 지역을 갔을 때는 두 명밖에 못 데리고 갑니다. 장신구가 여기에서밖에 적용이 안 되거든요. 이게 세 명이 동시에 가면 세 명의 장신구의 역할을 다 받아요. 이 전체가 아니라 이 구역에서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구역에선 최대한 안 겹치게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 순위를 나눈 건데, 지금 보시면은 뭐 자물쇠, 카르스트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이거는 뭐 이대로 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저들 해놨겠죠. <laughs> 저걸 한번 보시고 하시면은 좀 더 편하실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뭐 이런 것들, 카르스트, 빈대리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이거는 공학 레벨이 5가 필요하죠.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순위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공학에 빈대리가 1순위인데 못하니까 아이슬라로 가는 거고, 지아나는 강탈 계약 임무 완료 시 도면 드러내기가 있는데 이게 강탈 계약 임무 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도면이거든요. 계약이 아니라 드러내기를 못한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여기서 계획 확인을 클릭하면은 요걸 빼올 수 있거든요. 다음 거를 계획을 세우고 가면 돼요. 한 번에 계획들을 세워놓고 가시면 다음 계획을 할 때 여기 밑으로 내려올 필요가 없어요. 자, 한 번에 이렇게 계획들을 수렴을 해놓고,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빨간색 도장 여기에 찍혀 있는 거 보이죠? 이게 계획을 세워놓은 거예요. 헷갈리실 필요 없겠죠? 저런 거 보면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순서보다는 어디에서 이게 더 중요한지 알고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하는 건데, 처음에는 천천히 하세요. 굳이 저처럼 이런 식으로 미친듯이 빨리 할 필요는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계획을 다 수렴을 했는데 얼마 썼죠? 지금 이제 종합해보면은 한 6만 정도가 날라갔죠? 6만이면 거의 1딥 가까이에요. 5개를 하는데 1딥? 이거 금방 법니다. 자, 그걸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따 혹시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1딥이라고 써놓을게요. 대강탈 도면. 그 다음에 12시 16분에 시작을 하죠. 자, 가봅시다. 이게 그리고 제가 기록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제가 도면을 도는 시간보다 살짝 느릴 거예요. 그건 알아주시면 돼요. 원래는 저런 계획 같은 거 안 하고 무지성으로 돕니다. 그래서 하실 때 다른 상자 거의 다 깔 필요 없어요. 그냥 오로지 카드 상자만 까고 나가도 돼요. 마지막은 그래도 좋은 거 있는지 봐봐야겠죠? <laughs> 그건 확인해 주시고.
이렇게 카드 묶음. 벌써 7개를 얻었죠. 7개면 얼마? 14카오스. 자, 이렇게 복제될 때도 있어요. 8개로. 4장만 나와도 이득인데. 자, 6장, 6장. 진짜 카드 상자 있으면은 다른 거 갈 필요도 없어요. 자, 나머지는 지금 별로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. 저런 것들이 돈이 될 리 만무하다는 생각으로 이제 나가시면 됩니다. 나갈 때 그냥 이런 작은 상자들 있죠. 까면서 나가주시면 경보 레벨 딱히 신경 안 쓰고 나가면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. 이거 상자를 깔 때마다 3초가 줄어요. 뭐 여기서 카오스 오브도 나오고. 자, 한 구역에 끝났어요. 하나예요. 나머지 두 개 남았는데 지금 현재 걸린 시간은 3분이죠. 12시 19분. 여기에 모인 카드는 지금 30장이 모였어요. 30장. 자, 요 카드 묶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놓을게요, 이거. 자, 지금 중간에 거래하고 갔는데 이제 12시 21분이죠. 여기서 이제 얼마 나옵니다. 카드 묶음 두 개 하고 이거 하면은 딱 되겠죠? 화폐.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 카드 묶음을 제외한 거는 제가 측정을 안 할 거예요. 자, 여기 카드 묶음. 자, 여기에서 뭐 아무것도 없죠. 뭐 이런 인챈트 같은 거는 거의 꽝이라고 보면 돼요. 이 상태에서 나가면서, 자, 그리고 아까 전에 일반 상자 3초가 줄어든다 했잖아요. 대형 상자도 3초가 줄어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형 상자 더 줄어드는 거 아니야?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나가실 때도 대형 상자 좋은 게 있으면 그걸 까시면서 나가면 돼요. 나갈 때 원래 문이 닫히는데 이렇게 미리 나가면서 하면은 문이 안 닫힌 상태에서 조금 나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보상이 쓰레기면은 그냥 나가면서 하면 돼요. 자, 그래서 12시 23분. 몇 장 얻었죠? 7장 얻었죠? 자, 23분에서 이제 다음 거 갈 건데 갑시다. 뭐 여기는 화폐 4개에다가 카드 2개니까 그냥 뭐 까주면서 가요. 오로지 카드 묶음만 계산할 거라 실질적인 수익은 지금 현재 영상보다 훨씬 많이 나온다는 걸 생각하셔야죠. 자, 마지막 보상 슬쩍 봐보고 별거 없네요. 저런 것들 하나 정도는 가져가야 되는데 솔직히 저걸 언제 다 봅니까? <laughs> 이런 거 가져가면은 단점이 있어요. 문이 다 닫혀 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매번 열고 나가야 되죠. 그렇게 되면 진짜 쓸모없는 보상이면은 안 받고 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구역이 끝났어요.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? 마지막 카드 묶음이 이제 12시 23분에 바로 시작해가지고 12시 25분이죠. 거기에서 10장이 나왔어요. 아까 전에 7장이었으니까 10장. 얼마죠? 47장이면 0.5딥 정도예요. 이미 아까 전에 1 divine 쓴 거 절반을 회수한 거죠. 다른 것도 있으니까. 자, 이거를 지금 5번을 돈다고 생각하시면은 왜 대강탈에서 장신구나 그런 거 의미가 없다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카드 묶음 위주로 하라는 것도 이겁니다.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? 대강탈 해가지고 지금 현재 12시 26분.
이걸 기록을 안 하고 무지성을 계속 돌아주는 거예요. 카드 묶음만 쭉쭉 깐다는 생각으로. 그래서 이번부터는 세 바퀴를 다 돌고 그때 카드 묶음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세볼게요.
That gives me an idea for a cover song.
자, 이렇게 한 바퀴가 끝났어요. 그래서 지금 걸린 시간은 얼마냐? 6분이 걸렸죠. 12시 32분. 그 다음에 카드 묶음은 1, 2, 3, 4, 46장. 자, 이렇게 하는데 지금 몇 분이죠? 16분에 1딥을 벌었어요. <laughs> 자, 16분에 1딥. 아까 전에 증표 있죠? 그 가격을 이미 뛰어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대강탈 하시는 이유는 여기에서 증명할 수 있죠. 나머지 3개는 그러니까 이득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이 강탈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보면 돼요. 왜냐면 지금 6분이나 카오스 오브, 뭐 바알오브 이런 건 하나도 계산 안 한 상태죠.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한다면 이 대강탈의 수익 고려해볼만 합니다. 기만 계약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증표를 덜어주기 위함이에요. 이걸 좀 아까 전에 설명을 못했는데 이제 와카노에게 원래 깔 때는 3440개가 들죠. 하지만 우리 지아나에게 깔면 이게 40% 세일이 돼서 2000개밖에 안 들어요. 거의 증표값 이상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아나로 까고 나중에 이제 부족한 것들을 와카노 드러내기로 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투바.